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애니퀴즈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 일단 여기까지 깼거든요. 일 단계부터 가보겠습니다. 음, 음, 음. 뽀롱 뽀롱 뽀롱. <clears throat> 로보카 폴리샤? 이건 노래가 좋네. <clears throat> 이거 브금 좋네요. 게임 브금, 이 게임 브금. 음. 뭐 한번 틀려볼게요. 의동이라고? <laughs> 의동이 아니라 라바죠? 라바. <clears throat> 뭐야 이게 라바. <clears throat> 이거는 거의 여자만, 여자 거만 하죠. 여자 거만 하. <clears throat> 진짜 재미도 없어요. 최강 더블 레 이 이거는 뭐 추억의 옛날 만화죠. 옛날 만화. 추억의 옛날 만화. 니모를 찾아서. 이게 디즈니에 대부분 나오더라고요. 디즈니에서. 터닝 메카드. 터닝 메카드 더블유 시즌 투라고. 아이고. <clears throat> 엄마 벌써 타요. 안녕 자루야죠. 엄청 먹네. 맛있겠다. 음. <coughs> 포켓몬스터.
정답. 이 기억이 작게. 자, 제목을 정답 내 사랑뚱이죠. 내 사랑뚱. 이 만화는 거의 여자 거인 것 같고요. 이것도 그 몇 년 전에 만들어진 에솔론이라는 만화죠. 검정고무신. 음, 아기 고릴라. 제가 어차피 외우기 때문에 기억이 나요. 귀여운 사고뭉치 빼꼼의 요절 목동 에피소드. 매꿈. 음, 아이, 바, 이가 어디 있더라, 이? 잠깐만. 이거 모르겠다. 정답이나 보자. 정답이 가- 아, 꼬마 바이킹빅. <clears throat> 꼬마 바이킹빅. 데키마루. 정답. 미카스입니다. 부궁처럼. 브루니즈. 에이구, 못생겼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제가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거는 톰과제리로 톰과제리. 과거. 톰과제리. 제, 리. 톰과제리. 아, 톰과제리쇼. 톰과제리쇼도 있고 톰과제리도 있더라고요. 이들은 누구요? 정답 봐야지.
님들, 아까 이전 문제, 아, 제가 편집해버렸네요. 그것도. 아, 이거 옛날에 본 거라서 기억이 안 나네. 옛날 때 많이 봤는데. 아닌가? 정답 봐야지. 캐나몰? 아, 캐니멀. 캐니멀이래요, 캐니멀. 캐니멀. 캐니멀이었구나, 캐니멀. 이건 또 뭐고? 정답. 칠호와 친구들? 얘네들이 가족이야? 칠호와 친구들? 칠호. 와, 주인공이 칠호인 거야. 칠호. 아, 그게 아니지. 구들. 칠호와 친구들. 이거였어? 이십오 단계. 와, 이거 알지? 명탐정 코난. 명, 명탐이야? 명탐? 명탐. 아, 탐이었구나, 탐. 명탐정 코난. <clears throat> 명탐정 코난. 이거 쉽지. 뭐야, 이거. 뽀뽀! 응, 정답. 따개비루? 아, 이것도 제가 본 적 있죠. 이게 제가 어린이, 따개비루였나? 따개비루? 따개비루? <clears throat> 따개비루. 얘가 따개비인가봐요. 그럼 루는 대체 뭐야? 야, 이거 이름이 너무 길잖아! 정답 봐야지. 이게 또봇인 걸로 알고 있는데, 변신 자동차 또봇? 변신 자동차 또봇이었다고? 음. 그냥 디보 아니야, 디보? 정답. <clears throat> 그냥 디보였네. 도라에몽. 이게 챔프에서 하는 만화예요. 챔프에서 도라에몽 하더라고요. 키가 크고 있죠? 도라에몽. <clears throat> 진짜 쉬워지는. 아기 공룡 둘리 쉽고. 아기 공룡 둘리. 아기 공룡 둘리. 라는 만화죠. 뭐야?
어리 이야기? 어리 이야 어리가 누군데? 어리 이야기 시즌 투 누구야? 누구야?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이 편에 만나요.